안녕하세요, 선생님. 오늘은 이 대왕 얼굴로 지어볼게요. 이렇게, 이렇게. 건들지 마. 서원. 더, 더, 더. 더. 어디가, 어, 더. 더. 뭔가. 더. 아니, 안 때릴 거야. 좀더더워 가까이, 완전 가까이. <laughs> 야, 저거 봐. 안더 와봐. 이로케 화면, 이로면이렇게 화면을 이렇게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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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지? 이거, 지 마, 이 찾지 마. 이거, 이거, 꿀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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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이거, 이 이거, 이이 나쁜놈 나쁜놈 아씨 아이씨 진짜 아이씨 아아도 아, 아. 제대로 못봐줍니다 막혀 찍는거야 지금? 야, 이렇게 상자가보일거요이요잘 안보이네 요이렇 아씨, 싸 <laughs> <laughs> 저기 예민씨는 뭐하고있어요? <laughs> 음, 아주 재밌게 어... 돼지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돼지 놀이 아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저기 얼굴 귀 아니에요? 귀. 귀 아니에요? 귀 아니에요? 귀 아니에요 귀? 손이 그만요 뭐하지? 뭐하지? 동생! 꼬마 마크 해야지 내려 너도 들어올래? <laughs> 야, 너 얼굴 도출냈어너 얼굴 도출냈어 진짜야 너되지꿀 <laughs> 지똥이해거얼굴에 밝혀. 나쁜 사람이구나 저 사람. 아씨 뭐하세요? 아, 이얼굴 <laughs> 밝혀졌습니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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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다음 시간에 또 할게. 안녕. <laughs> <laughs>